찰리, 엄마 병원 갔다 올게. 가던지 말던지구만 이제는. 응? 서운해. 많이 서운해. <laughs> 엄마 오늘도 병원 가는데, 응? 나와보지도 않고 이제 가던지 말던지야 둘 다. 그럴 수 있어? 그래도 엄마 간다고 또 입구까지 나와줬네. 엄마 병원 갔다 올게. 찰리 다녀오겠습니다. 엄마 병원에 다녀올게. 갔다 와야지 엄마가 정신 차리지. 엄마 병원 갔다 올게. 응, 찰리야. 걱정해주는 거 맞지? <laughs> 찰리가 걱정해주니까 내가 아주 그냥 기분이 좋구만. <laughs> 이게 약 지어서 왔잖아. 어이구 어이구 약 떨어졌다. 응, 고마워요 우리 망치즈. 응.